사랑의 편지 십일월의 편지 십일월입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구 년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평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의 글 제목은 예수님은 그 많은 생물 중에 왜 지옥을 구더기로 말씀을 하신 것일까? 입니다. 예수님은 그 많은 생물 중에 왜 지옥을 구더기로 말씀하신 것일까? 어느 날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거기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니라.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구더기도 죽지 않는 지옥의 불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 없는 형벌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지옥의 불 너무 뜨겁습니다. 그러므로 높이 뛰는 벼룩이나 빨리 달리는 치타를 말씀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왜 잘 기어다니지도 못하는 구더기를 말씀하셨을까요? 이 점이 궁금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옥을 표현한 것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옥에는 많은 사람이 가기 때문에 구더기로 표현하신 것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지구의 인구 칠십억이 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일 년에 칠천만 명에서 일억여 명이 태어나고 오에서 칠천여만 명이 사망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칠십억이 넘는 인구 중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십분의 일도 채 되지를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독교인이 사분의 일쯤 될 것입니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모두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데 왜 모든 사람이 천국에 가지를 못할까요? 목회자를 잘못 만나는 경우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이단 교회를 다니기 때문입니다. 천국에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말씀이 성경적인 교회를 찾아서 다녀야 합니다. 그러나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 한 가지는 상담할 곳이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스마트폰 검색창에 단체 이름이나 목사님 이름을 쓴 후에 이단이 아닌가요? 하고 검색을 하면 대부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방법은 성경을 많이 보는 방법입니다. 성경을 많이 보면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깁니다. 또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아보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구더기로 현 표현하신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천국 가는 사람은 어쩌다 한 명이 나타나는데 지옥 가는 사람은 줄을 섭니다. 우리는 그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예수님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더기로 표현을 하신 것입니다. 전도사님, 구더기보다 더 많은 것이 꿀벌이 아닌가요? 하고 말씀하실 분도 계실 것입니다. 왕성한 벌통의 꿀벌은 오만여 마리가 됩니다. 저도 양봉을 이, 삼 년 해본 적이 있어서 꿀벌에 대해서 조금은 압니다. 그러나 구더기는 셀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농촌에 사시거나 또는 농촌이 고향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농촌에는 시멘트와 모래를 섞어서 만든 변소가 있습니다. 여름에 변소에 가보면 셀 수도 없을 정도로 많은 구더기들이 바글거립니다. 지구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꿀벌은 여왕벌의 생명의 본체입니다. 여왕벌이 없으면 멸종합니다. 그러나 구더기는 왕도 없고 신하도 없습니다. 제각각입니다.
사람도 제각각입니다. 살아있을 때는 가족이 있지만 죽으면 제각각입니다. 부자도 가난한 자도 똑같습니다. 죽으면 홀로 마지막 종착지를 향해 가야 합니다. 우리는 구더기 인생입니다. 천국도 지옥도 모르는 채 구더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 구더기 삶을 살아갈까요? 자신의 욕심 안에서 인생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하고 선교도 구제도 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나의 영혼을 위한 사명을 알아야 합니다. 성도의 회개는 믿음도 행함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족분들도 평안하시겠지요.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베란다를 통하여 하늘을 바라보며 마음을 그려봅니다. 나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이 살아 숨쉬기를 기도하며 사랑의 편지를 씁니다. 사람들은 어느 때에나 하나님을 알게 될까요? 잘난 맛에 살다가 삶에 지쳐서 인생을 한탄하는 사람들, 지옥이 눈앞에 있어도 보지를 못하는 불쌍한 영혼들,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 기도하며 복음을 승로, 복음으로 승리하시는 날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강하세요. 샬롬.